화령 반지의 효과. 오늘 실험해 볼 거는 현재 착용하고 있는 게 쌍칠 신성 기백 반지예요. 이게 옵션이 꽤 좋은데 지금 이게 옵션이 에이씨 이에 추타 삼, 엠알 삼, 에이치피 육십오에 힘 일 이렇게 돼 있네. 지금 제가 쌍칠 신성 기백인데 이게 이제 지금 사냥용 옵션이 에이씨 이에 추타 삼에 엠알 삼에 힘 일에 에이치피 육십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를 쌍으로 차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두 배씩 올라가잖아. 에이씨 마이너스 사에 추타 플러스 육에 엠알 플러스 육에 힘 플러스 이에 에이치피 백삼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하고 두 번째 화령의 반지. 지금 이거 화령의 둥지만 해당이 되죠. 이게 화령 속성 저항 육십 퍼센트지. 쌍화령의 반지가 플러스 삼십이네. 육십 퍼센트가 아니고 그냥 플러스, 그냥 플러스 육십이네. 쌍화령 반지를 차면은 화령 속성 저항이 플러스 육십이에요. 삼십, 삼십 해가지고 이게 더 나을 거라는 얘기가 지금 댓글에 좀 달렸어요. 그래서 비교를 좀 할 건데, 화반이 안 아파서 화반 낀다고요? 이게 뭐가 좋냐 이제 결론을 좀 내려보고 싶은데, 이 쌍칠성기백이 <laughs> 이거 옵션이 장난 아니잖아. 에이씨 사에 추타 육에 엠알 육에 힘 이, 힘 이면 추타 또 일이야. 추타 칠이야 어떻게 보면. H 만피도 백삼십이 늘어나고. 그러면은 대충 실험을 하게 되면은 이런 결과가 나오겠지. 예상되는 결과가. 일단 일 번일 때 쌍기백 뭐 빨리 잡겠지. 그 다음에 쌍화령 오래 버티겠지. 자, 이걸 어떻게 비교를 하지? 한 시간씩 사냥을 한다고 치고 한 시간 사냥을 하면은 분명히 쌍칠 신성기백이 아무래도 주타가 거의 칠 올라가니까 많이 잡을 거 아니에요. 몹은 많이 잡겠지. 그리고 아데나도 많이 먹겠지. 몹을 많이 잡았으니까. 대신 물약을 소모를 할 거 아니에요. 그냥 아데나 먹은 걸로 비교하면 되나? 쌍기백 같은 경우에는 몹은 빨리 잡는데 아데나도 많이 먹어, 많이 먹잖아. 그런데 물약값이 더 들 거 아니야. 쌍화령은 몹은 늦게 잡는데 몹을 늦게 잡았기 때문에 아데나를 덜 먹는데 이렇게 되겠지. 쌍기백은 몹을 빨리 잡고 많이 잡을 거야. 그리고 아데나도 많이 먹겠지. 대신 물약값을 더 써겠지. 우리들이 예상한 바로는 이게 안 아프다고 하니까. 쌍화령은 뭐 좀 덜 아프다고 하니까 아직 안 해봤지만. 그리고 몹은 좀 늦게 잡겠지. 아무리 추타가 많이 떨어지니까. 아데나는 좀 덜 먹겠죠. 미쓰리, 미쓰리 사냥하면 나오던데. 그럼 이거 단순히 그냥 아데나만 비교하면 되나? 이거 그냥 아데나만 비교하면 될까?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냥 먹은 아데나만 비교를 해볼게요. 왜냐면 물약값도 포함이 되는 거니까. 왜냐면 쌍화령이 몹을 조금 잡았어도 어떻게 보면은 물약값을 절약했으니까 뭐 효과가 좀 있어야 돼. 이걸 좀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입만 보면은 얼추 비교가 되네. 어차피 이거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많이 아프고 덜 아프고 뭐 이런 걸 떠나갖고 결국에는 목적은 아데나를 많이 먹으려고 하는 거라서 그냥 단순하게 돈만 비교하면 될 것 같아. 일단은 화령 반지부터 먼저 해볼게요. 세팅은 그대로 할 거예요. 그대로 하고 반지만 좀 바꿔 꼈어. 자, 입구 들어가기 전에 초기 한번 했어요. 마이너스 만 원으로 시작하고 물약은 지금 풀로 세팅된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시간 먼저 해볼게요. 확실히 덜 아프긴 덜 아픈가 봐. 근데 이제 얼마나 버느냐가 중요한 거지. 이십만 벌었어. 이십만. 많이 벌었는데 이십만이면? 결정체는 환생의 보석도 먹었어. 결정체 이만 개 먹었어. 이만 개. 아니, 아데나구나. <laughs> 결정체 만 개 먹었어. 만 개. 나 창고에 맡기기로 해놨나? 맡기기로 해놨으면 안 되는데. 와, 창고에 맡기기로 해놨네. 망했다, 씨. 다 맡겨버렸네. <laughs> 야, 이, 어, 겁, 겁나 많이 벌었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벌었지? 아까 뭐뭐 있었지? 환생의 보석. 일단 환생의 보석이 하나 있는데 그건 뺍시다. 지금 아데나가 구만이고 결정체가 아까 만 팔천인가 개였어. 만 팔백 개였거든? 아까 오 분 남았을 때. 아까 먹은 게 만 이천 개, 만 이천 개까지는 안 됐을 거야 아마. 만 천 개 정도? 만 팔백 개니까 대충, 대충 봅시다. 일단은 이걸 해본 결과 대충 아데나가, 아데나는 안 맡기잖아요. 아데나 십만 잡고 결정체 한 오만 잡고 한 십오만 벌렸는데? 십오만? 약 십오만 정도 많이 벌었는데? <laughs> 씨, 겁나 많이 벌었는데? 이제 이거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화룡반지 올인 주고 바르는 건 너무 개오버 아니에요? 자, 여기도 초기하고 딱 마이너스 만에서 시작합니다. 만에서. 그리고 기백의 반지로 바꿨어. 쌍기백의 반지로. 물약을 확실히 많이 쓴 것 같아. 지금 오십칠 분까지 해야 되잖아 우리. 십육 분 남았잖아. 십육 분. 헬파스 하나 먹었네. 결정체 이천 개밖에 안 먹었어.
결정체 이천 개는 뭐냐? <laughs> 아까 결정체 만, 만 팔백 개 맞아? 이천 개 먹었는데? 뭐 결정체 편타가 이렇게, 편차가 이렇게 많아. 지금 한 십, 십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사람이 많아져서 그런가 여기 지금 갑자기. 하, 이거 기백 반지가 이거 더 떨어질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이거 화령 반지가 더 좋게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사이즈가 딱 그래. 아니 물리 데미지가 얘네들 다 그건가 봐. 속성 공격을 하나 봐. 얘네들 다 무기가 이 펀치, 아시타지의 펀치가 화령 구 펀치, 화령 사 단 구 펀치 막 이런가 봐. 얘 같은 화령 불타는 궁수는 화령 사 단 구 화살, 마그마 골렘도 화령 사 단 구 싸대기 막 이런 거 때리나 봐 얘네들. 그게 않고서 그거 아니고서는 다 물리 데미지인데 지금 폭탄꽃 빼고, 폭탄꽃하고 그다음에 마그마 골렘 터질 때 홍켈베 얘네들. 아니면은 얘네들이 죽을 때마다 다 터지거든요. 얘네 다 터질 걸 아마? 그 데미지가 이제 화령 데미지로 들어와서 그런 건가? 뭐야, 시간 벌써 다 됐어? 삼만 이천 먹어. 삼만 이천 원. 결정 이천삼백 원. 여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삼만 이천에 오만, 나머지 필요도 없고 만, 육만 먹었어. 육만, 칠만 정도밖에 안 돼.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이거? 몹은 더 많이 잡았나? 몹 킬수가 오백구 마리란 말이야. 아니 화속성 저항이 돈을 더 많이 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몹을 더 조금 잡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그러나? 이거 내가 지금 한 백 개는 썼을 거라고. 만, 이거 이백 개 해봤자 이만 원밖에 안 되는데. 신성물약을 좀 쓰거든. 그래도 뭐 이만 원, 이천 원, 이천 원밖에 안 되는데. 뭐 킬수가 틀리나? 뭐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거 몹 킬수 한번 다시 한번 해보죠. 이거 오백구 마리. 아니 이 결정체가, 결정체가 이게 아까 만 정도만 나왔어도 이거 운인 것 같거든? 결정체가 만 정도 나왔으면은 오만 원이면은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되잖아. 팔만 원, 십만 원. 그래도 십만 원밖에 안 돼. 아까도 환생의 보석도 뺐잖아. 여기서 결정체 아까 오만 빼도 십만 정도 벌었잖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실험을 더 해봐야 돼 말아야 되냐. 벌써 한시인데. 이걸 한 번 더 해볼까? 이걸 한 번 더 해볼까? 화령반지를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 몹 킬수도 차이가 좀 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자, 기대가 좀 됩니다. 이제 구만 칠천 원이잖아. 아까랑 똑같아 지금. 오백십육 킬이야. 몬스터 킬도 더 많아. 결정체 팔천삼백 개.
지금 여기 보면 물약 다 세팅하고 구만 칠천 원, 팔천삼백 개면 오팔에 사십, 오삼 십오, 사만 천이잖아. 사만 천, 삼만, 얼추 십사만 정도 돼요. 얼추 십사만. 이게 몹킬이 오백십육 킬이야. 더 잡았어 얘보다. 킬수가 지금 여섯 마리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일 차 십오만, 이 차 십사만이고, 아니 기백 반지는 칠만 나드는 정도 벌었어. 오백구 킬인데. 이거 화령 반지 차고 해야 되나? 쌍 화령 반지가 기대보다 높은 효과를 좀 발생시켰어요. 물론 지금 이 시간에 이거 시간대 문제일 수도 있거든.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많이 잡았을 수 있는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따로 체크해보고, 일단은 현재까지는 쌍 화령 반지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몹킬을 이만큼 잡았다는 얘기는, 데미지가 낮은데도 몹킬을 많이 했다는 얘기는 지금 사람이 엄청 없는 거야. 데미지가 높은데도 몹을 못 잡았다는 얘기는 여기서 몹을 얼마나 많이 못 잡았다는 얘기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고.